Merry Christmas. 이사벨라의 영어 묵상입니다. 2021년 12월 26일 묵상 시작하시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묵상에 해당하는 성경 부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콜로새서 3장 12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형제 여러분, 하느님께 선택된 사람, 거룩한 사람, 사랑받는 사람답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동정과 호의와 겸손과 온유와 인내를 입으십시오. 누가 누구에게 불평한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어주는 끈입니다. 그리스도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을 다스리게 하십시오. 여러분은 또한 한 몸 안에서 이 평화를 누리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감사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에 풍성히 머무르게 하십시오. 지혜를 다하여 서로 가르치고 타이르십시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느님께 시편과 찬미가와 영가를 불러드리십시오. 말이든 행동이든 무엇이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면서 그분을 통하여 하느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십시오. 아내 여러분, 남편에게 순종하십시오. 주님 안에 사는 사람은 마땅히 그래야 합니다. 남편 여러분, 아내를 사랑하십시오. 그리고 아내를 모질게 대하지 마십시오. 자녀 여러분, 무슨 일에서나 부모에게 순종하십시오. 이것이 주님 마음에 드는 일입니다. 아버지 여러분, 자녀들을 들볶지 마십시오. 그러다가 그들의 길을 꺾고 맙니다. 오늘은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이 문장 가지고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자, 어느 현자가 이런 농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거룩한 결혼 생활이라고 부르자. 왜냐하면 수많은 순교자들이 거기서 만들어지기 때문이다 라는 거죠. 네, when you add children into the mix, 아이들이 그 결혼 생활에 더해지면 그 순교의 기회는 exponentially, 그러니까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게 된다. 자, 농담은 그만하고, 자, Holy Family 해서 이렇게 대문자로 쓰고 있으면 그 요셉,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을 가리키는 그 성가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자, 성가정은 거룩하다. 왜냐하면 그들 각자가 사랑을 입기로 했기 때문이라는 거죠. Decide는 to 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합니다. 그런데 사랑을 입는다는 게 어떤 거냐면 본인이 좋아하는 것은 희생하고 그리고 서로 서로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주기로 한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whether A or B 해서 이 or는 여기 or가 아니라 여기 or에 걸립니다. 그래서 A든 B든입니다. 그래서 자, 그 걱정이나 그 오해에 지금 맞서고 있는 마리아와 요셉의 그 인내심이든 아니면 그 나자렛으로 그 겸손하고 그리고 순종하며 나자렛으로 돌아간 그 예수님의 그 돌아감이든 간에 그들의 그 거룩함은 서로 서로를 챙겨줌으로써 빛이 났습니다. 겁니다. 그래서 자, 예루살렘에서 그 예수님을 그 잃어버리셨죠. 그런데 그 예수님을 성전에서 찾았을 때 그 예수님이 그 제가 아버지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하고 반문을 합니다. 그렇지만 부모님의 말씀에 따라서 그 나자렛으로 순종하며 돌아갔다는 내용이 그 루카복음 2장 48절에서 49절 그리고 51절에 나오는 그 내용을 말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자, 그래서 여기서 한번 끊어 읽어주시고 그리고 자, 여기서도 한번 끊어 읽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자, 오늘 그 성가정을 기념하면서 know that 이하를 알아라는 거죠. 그 당신은 그 가족 생활에 주어진 그 당신의 소명을 통해서 거룩하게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라는 거죠. 그런데 그 소명을 통해서지 not in spite of it, 그것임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소명임에도 불구하고가 아니라, 그쵸? 소명을 통해서 거룩하게 지금 성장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그래서 하느님은 당신이 그 가족의 일원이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Whether 또 나오는 거죠. 그래서 배우자든 아니면 부모든 아니면 자녀든 간에, 그쵸? 가족의 일원이 되도록 만드셨습니다. 자, 근데 이 말은 의미합니다. 그래서 that means 하고 지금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You can become holy as you imitate the holy family in your own family. 그래서 당신 가정에서 그 성가정을 닮으려고 할 때 당신도 그 거룩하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는 거죠. 네. 자, 여기서 더 나아가 당신은 뭐뭐 하도록 to 이하하도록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뭐 하도록요? 사랑의 문화를 세우도록 부르심을 받았다는 거죠. 근데 이 사랑의 문화는 그 요한 바오로 2세, 그 교황님이셨죠. 요한 바오로 2세가 가정에 보내는 서한에서 말했듯이랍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랑의 문화는 어떤 문화를 말을 하는 거죠? 자, 가족이라는 그 기반에서 시작해서 밖으로 나가는 그것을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강조 구문입니다. 그래서 강조하고자 하는 말을 it과 that 사이에 가지고 와서 지금은 civilization을 지금 강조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 of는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동격의 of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번 끊어 읽어주시고 또 여기서도 한번 끊어 읽어주시고 여기서도 한번 끊어 읽어주시면 좋겠네요. 그런데 이 사랑의 문화는 자랍니다. 언제? 자, 그 가족 일원이 자, 자기 자신을 하느님께 내어드리고 그리고 난 뒤에 사랑으로 사랑 안에서 서로 서로에게 자기 자신을 내어줄 때 그 사랑의 문화가 자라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요한 바오로 2세 그 교황님은 that 이하를 말을 합니다. 말을 했습니다. When we are faithful to our vocation, 그쵸? 우리가 우리 자신의 그 소명에 충실하면 할 때, 자, 그래서 자, 컴마 컴마 사이를 지금 가로를 쳐보면, 자, 우리가 결혼한 사람이든 아니면 그냥 결혼하지 않은 사람이든 아니면 사제든 신자든 간에, 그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소명에 충실할 때, 우리가 사랑을 증거하는 그 행동들 아니면 말 이런 것들이 우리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잠시 시간을 내서 지금 생각해 보라는 거죠. 묵상해 봅시다라는 겁니다. How your family can help you grow in holiness. 그래서 당신의 가정이 당신이 거룩하게 자랄 수 있도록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 생각해 보십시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think about 이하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보라는 거죠. How you can put on the virtues 해서 지금 자, 그 덕을 어떻게 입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오늘 제2독서에서 바오로 사도가 지금 말하고 있는 그 덕, 그죠? 모든 것 위에서, 그죠? 사랑, 그 덕과 사랑을 어떻게 입을 수 있는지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난 뒤에 당신이 무엇을 꿈꾸도록 하게 하십시오 해서 allow는 지금 목적 보어로 to 부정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당신이 사랑을 하고자 하는 그 결정이 그 문화를 어떻게 바꿀 수 있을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꿈꾸도록 하십시오. 마리아와 요셉님 that 이하를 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자, 당신의 아드님이신 예수님께서 그가 저에게 주신 그 소명 안에서 제가 거룩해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라는 기도로 이 묵상 끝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help는 to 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help는 to 부정사 또는 원형 둘 다 쓸 수 있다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vocation과 he 사이에는 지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나 which가 지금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영광송 바치면서 이 수업 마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오늘 수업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